지금은 이제 스냅도래 묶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예.
좀 강하게 묶고 싶다.
예.
뭐 이제 약하게 묶는 방법은 예전에 이제 다른 낚시 하시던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라인을 꼬아서 한 5바퀴 6바퀴를 꼬아서 넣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강하게, 내가 이게 의심스럽다, 좀 강하게 하고 싶다는 분들에게 알려드릴 매듭인데요.
예. 예.
이거를 한 바퀴를 더 넣어서 이렇게 원을 만들어요.
예.
예. 원을 만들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퀴 정도 해요.
예.
6바퀴 하고 이 안에 넣어요. 같이 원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중간을 넣어요.
구멍 안으로 넣어주. 예.
이거 끝이냐, 보통 이래 가지고 잡아 당겨 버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주기 위해서 넣었던 라인 그 테두리를 보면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예. 동그란 거를, 예.
한 번 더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아,
그렇게 해가지고 항상 이 카본줄이나 나일론줄을 할 때는 침을 바르는 습관을 들여가지고 이 열이 발생하는 거를 줄어들게 하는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마찰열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으로. 예.
매듭이 이제 풀릴 수가 없는 매듭이 되는 거죠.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예. 그리고 항상 이거를 바짝 자르시는 분이 있는데 바짝 자르면 좋진 않아요. 이게 결국에는 라인이 늘어짐이 생기면서 어느 순간 힘이 받았을 때는 터져버리고 이게 빠져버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느 정도 한 정도, 예, 한 3, 4mm 정도를 남겨놓고 해도 충분히 라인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조금 나가주는 식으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딱 이런 모양의 매듭이, 예,
잠깐만요. 초점.
이런 모양의 매듭이 딱 나오게 됩니다.
아, 예, 딱 보여요.
예.
이게 매듭법 이름이 뭐라고요, 이거?
그렇게 뭐 이거는 딱히 매듭법 이름이 지금 뭐 있는 건 아닙니다.
딱히, 이름은 없고.
우리 보통 도래 매듭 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이죠.
예. 예. 도래용으로 가장 좋은 튼튼한 검증된 매듭법.
예. 예. 그렇게 쓰면 되시겠습니다.
형님, 지금이라도 이름을 정해주시죠.
예. 이거는 아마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그냥 놔두겠습니다.
예.
이름을 한번 찾아서 한번 보십시오.
이름. <laughs> 찾아서, <laughs> 이거 어떻게 찾아요?
<laughs>